안녕하세요. 동계 모각코에 참여한 AJ퓨쳐노트 팀의 결과 발표를 맡게 된 19학번 김혜진입니다. 저희는 주된 목표, 회차별 학습 내용, 학습 결과 순으로 발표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세부적으로 이재용 팀원, 광미래 팀원, 김혜진 팀원 순으로 진행한 후 최종 회고로 발표를 마무리 짓겠습니다. 먼저 이재용 팀원의 초반 설정 목표는 웹 프로그래밍을 학습하는 것과 팀원들이 자료구조 학습 시에 도움을 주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웹 프로그래밍 학습을 진행하면서 필요한 자바스크립트와 React에 대해서도 추가적인 학습을 하는 것이 이재용 팀원의 설정 목표였습니다. 이재용 팀원은 1회차에 웹 프로그래밍을 하기 위해 필요한 아톰의 사용법을 숙지하였고, 이후 웹페이지 생성 방법과 태그 사용법에 대해 학습하였습니다. 2회차에는 다양한 태그 사용법에 대해 학습하였고, 3회차에는 조건문과 반복문을 사용하여 웹페이지를 제작하였습니다. 4회차에는 HTML과 React를 사용하여 로그인 웹페이지를 구현하였고, 5회차에는 React를 활용한 리스트를 웹페이지에 구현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6회차에는 CSS를 활용하여 웹페이지를 디자인하였습니다. 이재용 팀원의 결과 자료입니다. 다음은 광미래 팀원의 결과입니다. 광미래 팀원의 주된 목표는 자료구조 과목의 개념 및 이론을 이해하고 이것을 코드로 구현해보는 것이었습니다. 광미래 팀원은 1회차의 연결 리스트에 대하여, 2회차에 1회차를 활용한 이중 연결 리스트에 대하여 학습하였고, 3회차에는 이중 연결 리스트를 활용하여 스택 구조를 구현하였고 이를 활용해 보았습니다. 4회차에는 이진트리의 이론을 이해하고 구현하였고, 5회차에는 완전 이진트리와 heap 알고리즘의 이론을 이해하고 구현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6회차에는 해시 테이블의 이론을 이해하고 구현해 보았습니다. 광미래 팀원의 결과 자료입니다. 마지막으로 저의 결과입니다. 저의 초반 설정 목표는 자료구조의 개념을 이해하고 이것을 코드로 구현해보는 것이었습니다. 추가적으로 C 언어의 포인터에 대해서도 알아보고자 하였습니다. 저는 1회차에 연결 리스트의 개념을 이해하고 이것을 코드로 구현해보았습니다. 2회차에는 개인적인 일에 의해 불참을 하게 되었습니다. 3회차에는 1회차의 학습 내용을 활용하여 이중 연결 리스트를 이해하고 구현하였습니다. 4회차에는 싱글 스택을, 5회차에는 이진트리의 개념을 이해하고 구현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6회차에는 해보고 싶었던 C 언어의 포인터에 대해서 학습을 진행하였습니다. 저의 결과 자료입니다. 마지막으로 회고입니다. 이재용 팀원은 HTML, CSS, 자바스크립트, React 등을 활용하여 웹 프로그래밍에 대한 전반적인 실력을 길렀고, 광미래 팀원과 저는 자료구조의 대표적인 여러가지 개념과 이론을 접해보며 코딩에 대한 사고를 확장했습니다. 동계 모각코를 통해 모든 팀원이 코딩 공부에 대해 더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또한 스스로 발전하기 위해 노력해야겠다는 동기가 부여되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